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이TV 궁이신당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2020년 경자년의 쥐띠죠. 그 원숭이띠 여러분들 운세 이제 2020년 간단히 봐드릴 거예요. 자, 이제 원숭이띠. 자, 2020년 경자년. 자, 원숭이띠가 2020년 경자년이 분주해요. 분주하고 또 여기저기서 나를 좀 찾는 사람도 많고 또 금전으로도 내가 좀 득이 많아요. 실보다는 득이 많고 또 이렇게 뭐 영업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업이나 그리고 내가 몸으로 가서 내가 막 일을 해야 되고 여기저기서 나를 꼭 필요로 하는 그런 직업 있잖아요. 그런 직업. 그러면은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특히 뭐 전문직이나 이런 쪽도 괜찮고 내 기술이 특출하고 이렇게 나만의 어떤 걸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더더욱이 바쁩니다. 바쁘고 금전도 당연히 따르겠죠. 금전도 많이 따르고 인간으로 약간 여기저기서 나를 찾고 또 나를 필요로 하고 이런 좀 기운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로도 바쁘고 사람의 어떤 인간관계에서도 좀 바쁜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2019년에 비해서는 어찌 보면 2019년이 내가 바쁘게는 왔다고 하지만 원숭이띠 분들이 그래도 2019년에 어떻게 보면 금전으로는 약간 내가 득이 많이 없었어요 하시는 분들은 2020년 이 경자년에는 당연히 바쁘니까 금전도 좀 따르겠죠. 근데 실속이 없는 게 아니에요. 실속도 있고 금전도 따르고. 근데 좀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나를 찾는 데가 많은데 좀 인간관계를 확실히 하셔야 돼요. 확실히. 그러니까 뭐 어영부영 어중간하게 이렇게 어영부영 넘어가려고 그랬다가 괜히 오해 아닌 오해도 사겠죠. 특히 남녀관계에 있어서. 남녀관계에 있어서는 그런 관계는 조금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내가 뒤끝이 좋고 뒤탈이 없어. 그래서 인간으로 맺고 끊는 어떤 확실한 오해가 없는 그런 관계만 깨끗이 이렇게 잘 하시면은 2020년은 조금 순탄하고 또 바쁘고 또 물 흐르듯이 잘 흘러갑니다. 흘러가고. 근데 이제 하나가 또 중요한 건 또 뭐냐?
내가 너무 바쁘다 보니 내 건강을 못 챙길 수가 있어서 건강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근데 다 좋아. 진짜 원숭이띠 같은 경우 운이 좀 많이 따라들어요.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뭐 예를 들어서 뭐 거래처가 있었거나 뭐 오래된 거래처, 뭐 이렇게 지금 뭐 내가 연락도 없고, 예를 들어서 뭐 별로 서로 신경을 안 쓰고 살았지만 근데 우연치 않게 또 어떤 소식이 오든지, 좋은 소식이겠죠. 좋은 소식, 좋은 연락, 어떤 계기, 어떤 무슨 좋은 상황, 이런 뭐가 만들어지고 이루어지는 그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뭔가가 이루어지고 만들어지고 되기 때문에 나한테는 당연히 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속이 조금 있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2020년 자체는 내가 바쁘고 여러 가지로 좀 기대 안 했던, 생각 안 했던 뜻밖의 어떤 그런 기운들이 많이 나를 찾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쁘실 거예요. 바쁘실 거고 2020년을 조금 욕심을 내서 좀 더 욕심을 내고 좀 더 노력을 하고 더 열심히 이렇게 하시면 더더욱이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 보입니다. 바쁘실 것 같아. 바쁘시고 어쨌든 그냥 좋은 일이야. 좋은 일이 나한테 이렇게 찾아오는 거니까 얼마나 좋아요. 자, 원숭이띠 여러분들 2020년 경자년 바쁜 한 해 속에서 또 이렇게 좋은 일들이 많이 있고 금전으로도 득을 많이 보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원숭이띠 여러분들 나이별로 해서 또 제가 이렇게 풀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2020년 경자년 원숭이띠 여러분들 운세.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